내신 수능 공무원 경찰 소방 영어 문법의 신 수동태 세 번째 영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영상에서는 그죠? 비동사가 대체됩니다. 비동사 대신에 다른 동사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수동태면 이렇게 be 피피가 되는 거잖아요. 이때 요 비동사 대신에 다른 동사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죠? 뜻을 좀 분명히 해주면서 다른 동사를 사용하는 경우, 그런 경우가 되는데요. 첫 번째가 뭐다? get이라든지 become이라든지 grow가 됩니다. 그죠? 그는 거기에 살기에 사는데 익숙해지다, 그죠? 익숙해졌다는데, 그죠? 됐습니까? get 서 익숙하게 되다, 그죠? 뭐 되다, 뭐 하게 되다라는 의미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바뀌기도 하는 거죠. 이런 경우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두 번째, 동, 또 우리가 뭐다? 그 본문은 뭐한다? 그곳에 묻혀있다, 뭐한다? 어, 있다, 그죠? 서 있다. 그 묻혀진 채로 있다, 그죠? 묻혀진 채로 남아있다, 그죠? 놓여 있다, 이런 식으로 뜻을 분명히 해줘서 이런 식으로 바뀌기도 한다는 거죠. 자, 동사구 수동태입니다. 이게 여러 가지의, 그죠? 수동태에서 이렇게 주어를 쓰고 동사를 쓰고 목적어를 쓰는데 요 사이에, 그죠? 플러스 알파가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 전체 이 동사부터 플러스 알파까지가 뭐가 된다? 하나의 동사구가 되는 경우인데 이런 동사구의 수동태는 뭐 한다? 그죠? 요 목적어가 앞으로 주어로 오겠죠? 이런 식으로 앞으로 올 겁니다. 그죠? 그리고 이 주어는 뭐다? 그죠? by 플러스 목적격이 될 거예요. 그죠? by 플러스 목적격으로 이렇게 되어질 겁니다. 어찌 된다? 그렇죠. 요 부분을 수동 쓰면 요 동사 부분을 뭐로 고치고 be 피피라고 고쳐주고, 그죠? 여기에 나오는 뭐다? 그죠? 요 플러스 알파를 갖다 그냥 더해주면 되는 거로 이런 식으로. 자, he looked at the box죠. 그 뭐다? 앞으로 갔죠? the box가 he가 들어와서 by him이 되고, 요 look at의 동사가 뭐죠? 그죠? look at의 동사는 이 look 부분이잖아요. 그럼 뭐한다? 이 look 부분을 was looked라고 적어주고 플러스 알파인 at은 그대로 적어주면 the box was looked at by him이 되겠죠. 또 look up to가 뭐다? 존경하다, respect잖아요. 그죠? 여기서 뭡니까? 이 up to가 플러스 알파가 될 것이고 look이 동사니까, 그죠? was looked라고 적어주고 플러스 알파인 up to는 그대로 적어주고 마찬가지죠. he가 by 목적격, her가 앞으로 가서 she가 돼. She was looked up to by him이 되는 거. 이 동사구 수동태 플러스 알파는 그대로 뒤에 적어주면 된다는 거죠.
Take care of가 돌보다죠. 그죠? 그럼 뭐다? The baby가 앞으로 갔죠? He가 뒤로 갔습니다. 그죠? 요 take care of의 동사가 뭐죠? 그렇죠. 요 take가 동사니까 was taken, 시제에 맞춰서 took이니까 과거로 was taken care of라고 적어주면 됩니다. 이 경우에 하나 주의점이 뭐냐면 이렇게 take care of라고 적었는데 뭐가 요 명사 자리에 나왔던 요 care 있죠, 그죠? 알파 플러스 알파 중에서 얘 뭐가 오는 경우 이렇게 수식어가 붙어 있는 경우에는 수동태가, 그죠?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죠? 수동태가, 그죠? 수식어가 이렇게 있는 경우, 수식어가 있는 경우에는 두 가지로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첫 번째 마다 원래 그대로 이것처럼, 그죠? 어떻게 하는다? The baby가 앞으로 왔고, 그죠? The baby가 앞으로 왔고, was taken care of 그대로 플러스 적어줬죠? 그리고 by him이라고 적어줘도 되는 여기서 이 명사가 뭐한다? 수식어가 붙어 있으면 이 great care가 앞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한다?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죠? 동사는 이 took이에요. 그죠? 이 take 과거의 took이 과거, 과거 동사가 take 과거 동사가 took이 동사이기 때문에 was taken 적어주고 그러고 나니까 of the baby가 남죠. 그리고 of the baby는 남는 거 플러스 알파를 그대로 적어주고 by him이라고 적어주면 된다는 거죠. 아, 수식어가 붙어 있는 것은 이렇게 두 가지의 수동태가 가능하다는 거를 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어 be 피피를 쓰면은 기본적으로 by를 쓰는데 이 by 뒤에는 뭐가 겁니까? by 목적격은 행위자가 되는데 행위자가 아닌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 이에 맞추어서, 그죠? 행위자가 되면 by 쓰고 행위자가 아닌 경우에는 by 위에 다른 전치사를 사용합니다. 그죠? 숙어처럼 암기하시면 되는 거죠. 보통 놀람이 오면 at 쓰고 만족이나 기쁨일 때는 with, 걱정은 about, 그죠? 모두 관심, 실망 일 때는 다 in을 주로 사용합니다. 그죠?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녀는 놀랬겠다. 그를, 그죠? 그러면 수동 주시면 he가 앞으로 오고 surprised를 쓰고 주시면 was surprised. 자, 이때 he는 뭡니까? 그렇죠. 행위자죠. 그러니까 by her라고 적으면 됩니다. 그죠? 그런데 이 뭡니까? 그 결과는 놀랐겠다. 그죠? 그럼 이 결과가 놀랬겠던, 그랬던 이 결과는 뭐다? 행위자가 아니죠. 그죠? 어, 뭐뭐 때문에, 이 결과 때문에 놀란 거잖아요. 그죠? 어, 그때는 뭐한다? 이 놀람의 경우에는 뭘 쓰라고 했습니까? 그리고 놀람의 경우에는 주로 뭘 쓴다? at을 쓴다고 했죠. 그래서 뭐 한다? He가 앞으로 오고 was surprised 주고 the result 앞에 전치사 뭘 썼다? At. 그죠? 그래서 he was surprised at the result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또 우리가 기억하고 해야 될 게 뭐냐면 be made가 만들어지다잖아요. 그죠? 근데 앞에 뭐가 나올게? 이렇게 제품이 오고 재료가 오는 경우에, 그죠? 어떤 경우? 그렇죠. 물리적 변화. 물리적 변화는 뭐냐면 눈으로 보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책상을 보면 책상은 나무로 만든 걸 알 수가 있죠. 이렇게 알 수 있는 경우를 물리적 변화고, 이때 전치사는 뭘 쓴다? of를 사용합니다. 화학적 변화라는 것은, 그죠? 우리가 눈으로 볼 수, 보고 알지 못하는 거죠. 우리가 버터를 보고 우유를 보는 게 아니죠. 버터 보고 어 이거 우유래 이렇게 안 보이죠. 우리 상식으로 아, 버터라는 것은 우유로 만들어진 걸 아는 거잖아요. 이런 경우는 뭐 쓴다? 화학적 변화라고 전치사는 뭘 쓴다? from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거꾸로 된 경우, 그죠? 어. 제품이 뒤에 오고 재료가 앞으로 온 경우에는 뭐 한다? 전치사를 무조건 뭘 써라? 그렇죠. into를 사용해라. 그죠? 자, 하나씩 보시면 책상은 만들어졌습니다. 뭐로? 나무를 of 썼죠. 나무는 그죠? 뭡니까? 어, 얘가 재료고 얘가 제품이니까 into 썼죠. 주스는 만들어졌다. 주스 보고 오렌지가 안 보이잖아요. 그죠? 그때 뭐 한다? 이렇게 from을 사용한다. 그리고 be known은 알려지는 거죠. 이게 to를 쓰면 누구누구에게 알려진 거죠. 누구누구에게 알려지다. 그 다음에 by 쓰면 누구누구에 의해서, 그죠? 그의 친구에 의해서 알려졌다. 그죠? 뭐는 뭐뭐 때문에, 그죠? 뭐뭐 때문에 알려진 거죠. 뭐뭐 때문에 알려졌다. as는 뭐뭐로서, 그죠? 뭐뭐로서 알려졌다. 그죠? 그리고 수동태 문제 중에서 가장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뭐다? 그죠? 이게죠. 바로 이거 수동태를 쓸 수 없는 동사입니다. 그죠? 첫 번째 수동태를 쓰는 동사는 자동사입니다. 자동사는 목적 없기 때문에 이때 수동태를 쓸 수가 없습니다. Seem, appear, disappear. 그죠? 인 것 같아, 나타나다. 그죠? Seem과 appear는 뭐다? 뭐뭐 인 것 같아가 될 수 있죠. 또 appear는 뭐죠? 나타나다라는 뜻도 있죠. 그죠? 나타나다, 사라지죠. 그죠? 나타나다, 또 disappear는 뭐 사라지다. 이런 말들은 수동태가 될 수 없다. 그다음 뭐뭐처럼 보이다, look, 그죠? look 뒤에 뭐가 붙으면, 전치사가 붙으면 수동태가 가능해요. 아까 look, look at처럼 뭐죠? 앞에 영상에 본 것처럼. 하지만 그냥 look만 오면 뭐뭐처럼 보이다기 때문에 수동태가 안 돼요. 그죠? 그 다음에 consist, 뭐뭐로 구성되다는 consist of는 자동사예요. 그래서 수동태를 쓸 수 없습니다. 얘의 동의어인 be made up of나 be composed of는 뭐다? 수동태 형태로 나타났지만 얘는 뭐다? 자동사이기 때문에 절대 수동태로 쓰면 안 된다. 그죠? 그 다음에 발생하다, take place, happen, occur, arise 이와 같은 발생하다라는 말은 뭐한다? 수동태가 없다는 거죠. 어, 발생하다니까 마치 우리가 수동이 가능한 것처럼 생각하지만 절대 발생하다는 수동태가 없습니다. 그 다음 타동사 중에도, 그죠? 수동태를 쓸 수 없는 것. 가장 잘 나오는 거죠. 닮다죠. 그죠? 어, 닮다.
내가 닮은 거지 누가 나에 의해서 닮아진 게 아니죠. 내가 아빠를 닮은 거지 아빠가 나에 의해서 닮아진 거 아니죠. 그죠? 이런 경우. 또 맞다, 수용하다, 뭐뭐가 때 become은 되다가 아니고 어울리다요. 어울리다의 경우죠. 그 다음에 소유하다, 속하다, 그죠? 부족하다 이런 말들은 뭐다? 수동태를 쓸 수가 없습니다. 그 책은 뭡니까? 그 책은 is held. 그 소년에 의해서 뭡니까? 소유되어진 거죠. 그죠? 책이 소년에 소유되어졌기 때문에 수동태를 쓸 수가 없습니다. 이때는 뭐다? 소유가 되니까 수동태를 쓸 수가 없다. 그 사과는, 그죠? 그 사과는 그 아이에서 먹, 이게 뭡니까? 먹다죠. 그죠? 이렇게 먹다가 될 때는 수동태가 가능합니다. 그죠? 아버지는 닮아졌다. 그죠? 아버지가 그에 닮아진 게 아니죠. 그죠? 음. 그 길 잃은 아이들은, 그죠? 어, 수용되어졌다. 그 건물에 의해서 수용되다는 수동태를 쓸 수가 없습니다. 그 파티는 개최되다죠. 그죠? 이걸 개최되다죠. 개최하다. 친구들에 의해서 이렇게 개최될 때는 수동태, 이건 수용하다고, 이건 개최, 이런 의미가 된다는 거는 수용하다. 차이점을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수동태의 문경식 주로 뭐냐면 첫 번째 가장 잘 나오는 게 일 번이에요. 뭡니까? 능동과 수동을 구분하는 거죠. 그죠? 그 라디오는 그에 의해서, 그렇죠. 수동태죠. 수리되어진 거다. 그죠? 어. 그 라디오는 뭐한다? 그에 의해서 수리되어지고 있는 중이다. 그죠? 해석을 통해서 그 라디오는 그에 의해서 수리되어질 수가 있다. 그죠? 이렇게 해석을 통해서 음. 그 라디오는 뭐한다? 그에 의해서 수리되어졌다. 그죠? 되어져 왔다. 그죠? 그 라디오는 생각되어진다. 어, 수리될 것이라고. 그죠? 그 남자는 시켰다. 라디오가, 그죠? 라디오 지가 수리, 수리되어지도록 시킨 거죠. 그 남자는 시켰다. 라디오가 수리되도록. 그죠? 이렇게 해석을 통해서 능동, 수동을 구별하는 거죠. 해석을 통해서 해석으로 능동과 수동을 구별하는 거. 얘가 가장 잘 나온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삼형식 동사의 수동태다. 그죠? 이게 뭐 어떻게 합니까? 만약에 smile 하면 자동사지만 smile 하면 뭐한다? 뭐뭐를 보고 웃다죠. 그죠? 이렇게 타동사 구로 바뀌는 거죠. 요 경우. 요 플러스 알파에 해당되는 뭐하는 요 s 그대로 적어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뭐 했다? 미소를, 누군가 나에게 미소를 지었다죠. 그 소녀에서 그녀가 뭐한다? 나에게 걸어올 때가 뭐합니까? 요 by는 행위자를 나타내는 by. 그러니까 뭐다? smile at 하나의 덩어리죠. 그러니까 뭐 s 빼먹지 말고 I was being smiled at by the girl이 되는 겁니다. 그죠? 이런 거. 특히 분동사로 나갈 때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사역동사의 수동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죠. 간접 목적어를 수동태로 수동태의 주어로 사용할 수 없는 경우, 직접 목적어를 사용할 수 있는, 즉 간접 목적어만 주어로 쓰는 경우, 직접 목적어로만 수동태를 사용하는 경우죠. 그런 경우죠. 그녀는 사람을 사고 파는 게 아니랬죠. 그죠? 그리고 저희들 처음에 the car, 그죠? Was sold. 이런 식으로 적어야 되죠. 그죠? The car was sold. 그죠? The car was sold. 이런 식으로 적어줘야 된다. 그죠? 그래서 얘는 틀린 거다. 그죠? 사람을 사고 팔 수가 없다는 거. 오형식 동사, 그죠? 사역동사, 지각동사의 수동태를 들어간다. 그냥 to부정사가 되어진다. 동사 원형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주어, 오형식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를 쓸 때 여기가 동사 원형이지만 얘가 수동태가 되어서 이 오형동사가 be 피피가 되면 이 동사 원형이 뭐다? to부정사가 되거나, 그죠? 지각동사인 경우도 아이엔지도 된다고 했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녀는, 그죠? 어, 맞죠? 사역동사 수동태니까 play가 아니고 to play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다? 틀린 거. 맞게 쓰려면 어떻게 해라? 이 play는 뭐로 고쳐라? to play가. 테니스 치도록 시킴을 당했다. 그죠? 그녀는 지켜봐줬다. 그죠? 얘는 뭐 쓴다? to play나, 그죠? playing을 적을 수가 있다. 그죠? 어. 그래서 얘도 틀린 것이 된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죠? 음. 자, 명령문의 수동태 보니까 특히 부정의 위치를 했죠. 첫 번째 그러니까 그냥 don't나 never를 어떻게 하랬습니까? 그죠? let 목적어 be 피피에서 어떻게 해라? 그 앞에 이렇게 적어줘도 된다. 아니면 어떻게 한다. 그죠? 아니면 let 목적어 be 피피에서 어떻게 해라? 요 자리에다, 그죠? 요 자리에다가 not이나 뭐다? never의 형식으로 적어라. 그죠? Don't let the paper written. Let, 그죠? 지금 not, not을 어디 적어라 말입니까? 그죠? 요 앞에다가 어떻게 요 사이에다가 not을 적어 주어라. 그죠? Don't let the paper be written 이라든지 let the paper not be written. 이 번 자리에 적어야 된다. 다음 수동 불가 동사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죠? 얘네들이 시험에 잘 나와요. 자, 그 옷은 뭐한다? 그에게 어울린다. 그러니까 어울려야 될 때 뭐한다? 그죠? 수동태를 쓰면 안 됩니다. 그죠? 어, 수동태를 어울리다가 되면 수동태를 쓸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틀린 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죠? 어, 여기 틀린다는 거죠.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기타 숙어처럼 암기해야 되는 건 뭡니까? be 피피를 쓰는데, 그죠? 어, by를 쓰는 게, 행위자를 쓰는 게 원칙이지만 여기가 행위자가 아니고 다른 거 될 때 여기에 다른 전치사를 사용할 수가 있다고 했죠. 다른 전치사를. 얘네들은 뭐 한다? 숙어처럼, 그죠? 꼭 암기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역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그죠? 세상에서 가장 좋은 선생님은, 그죠? 지겹죠. 이 말 자체도. 이 말이 지겨워지도록 반복하듯이 여러분도 꼭 반복해서 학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